자, 오랜만에 돌아온 포켓몬 합성 월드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야, 이거 잠깐만, 퀄리티가 왜 이렇게 저퀄이야? <laughs> 갑종무사 고릴타 대 킬가르도 브리가론이거든요. 이거 합성 이거 <laughs> 퀄리티가 개 지리는데? 다크라이 다크라이 합친 건 뭐야 이건? 레시라무 블랙큐레무 이거 뭐야? 아니 이거 뭐야 이거? 투구뿌는 헤라크로스. 야, 이거 너무하잖아. <laughs> 두랄로돈 펄기야. <laughs> 아, 이거 합성 진짜. <laughs> 원시가이오가 만타인데 케오퍼스 플러스 후파 굴레를 벗어난 모습. 이걸로 개구마르 흑나수. 야, 이거 진짜 아니 저퀄이라 웃기네. 저퀄이라. 케르디오 가고의 모습 대 제크로무 화이트 큐레무. <laughs> 다크라이 플러스 메가 가디안데 무장조 파이어로. 야, 이거는 그거 아니냐? 에드 오빠 그거 하는 거 그거 아니야? 거대 코뿌리 대 <laughs> 꼬마돌 멜멜. 야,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씨. 꼬마돌 얼굴 두 개 박아놓은 거 아니야 이거. 아니 이거 호문쿨루스야? 이걸 이런 식으로 유튜브 각을 잡는다고? 이건 그나마 케오퍼스. 진짜. 아, 이거는 왜 한 거야? 아, <laughs> 뭔지 알겠다. 일부러 저걸로 한 건가? 웃길라고? 그런 느낌도 있는데.
김희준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그나마 이게 좀 덜 티가 난다. 아이고, 희준아 10,000원 도네이션 고맙다. 아우, 우리 희준이, 내 친동생 희준이 정말 고마워요. 오늘 많이 싸주네. 희준이 고마워. Thank you. 개용식 때, 아, 이거 잠깐만. <laughs> 이걸 유튜브에 올려야 돼? <laughs> 반응 지렸다. 이게 뭐야? 크크크. 너무 멋지다. 그나마 제일 낫다. <laughs> 잠시만요. 랭킹 좀 봐볼게요. 안 나온 것들 몇 개 있거든요. 수댕이 개굴닌자.
아니 이거는 저기 죄송한데 수댕이 그 조개 가리비 뺏어가지고 그냥 여기 <laughs> 본드로 접착한 거 아니야? <laughs> 레쿠자 원시 가이오가. 아니 가이오가의 얼굴이 잔인해. <laughs> 야, 그나마 이게 퀄리티 그나마 낫다 이게. 메갸라 플러스 실버딜 합친 거라고 해요. 망나뇽 플러스 리자몽. <laughs> 리자몽이 흑염룡에 지금 불타고 있는데? <laughs> 아니 이거 유튜브 <laughs> 이거 올려도 돼? 웃겨서 어? 이거는 좀 괜찮은데? 이거는 좀 퀄리티 낮다. 파치리스 피카츄. 도치마론 플러스 지가르델. 요게 도치마론이죠. 불카모스. 깜깜이의 그 눈알만 뽑아서 왔네요. 로파파 피카츄. 레지 에레키 레지락. 오, 뭐야? 가라르도 이거 포함되어 있었잖아. 슈바르고 창판에 이건 죄송한데 이거 합성이 아니라 이거 슈바르고 창 뺏어온 거 아니에요? 이거 그냥 슈바르고 렌스 뺏어온 거 같은데? <laughs> 아무튼 자, 이거 뭐 이런 <laughs> 개그 합성 월드컵. 자, 개 지렸습니다. <laughs>